통신 시작. 보고할 일이라도 생겼나? 내가 보낸 증원군이 성공적으로 변종의 발목을 잡은 모양이군. 이걸로 한동안의 시간은 벌었다. 이 사이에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지.
이봐, 꼰대. 저건 대체 뭐야? 설마 당신 차원종이랑 손을 잡은 거야?
일시적인 협력 관계일 뿐이다. 저들의 세력과 벌처스는 지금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목적이 뭐든 간에 상관없어! 제정신이 아니건 차원종 따위와 손을 잡다니.
응? 네가 그렇게까지 차원종을 경멸하는 줄은 몰랐는데.
망할 차원종들이 아니었으면 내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이 되지도 않았을 거야! 꼰대, 지금까지 모습을 감추고 있었던 건 혹시 저 차원종 때문이야? 저까지 차원종의 뒤치다꺼리를 하느라?
저 차원종, 크리자리드 타입은 약한 상태로 우리 차원에 넘어온 뒤 변태를 통해 강력한 차원종으로 거듭나는 특성을 가진다. 내가 현재 수행 중인 임무 중 하나는 크리자리드 타입 몇몇이 무사히 변태를 마칠 때까지 그들을 호위하는 것이다.
미친 거 아니야? 차원종 따위에 호의를 하다니!
잊어버렸나? 우리는 벌처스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그리고 벌처스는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지. 너는 그저 지시에 따르기만 하면 된다. 상황에 개입하거나 쓸데없는 감정을 내세우지 말고 말이야. 그리고 실제로 저 크리자리드 타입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현재 상황을 타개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
짜증나. 제길. 차원종 따위에게 도움을 받다니. 꼰대, 내가 당신을 잘못 봤어. 짜증나는 녀석이긴 해도 이런 짓을 할 녀석은 아닐 줄 알았는데!
네가 나를 어떻게 인식하는지는 우리의 임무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다. 알아들었으면 브리핑이나 집중해라. 곧바로 다음 지시를 내리겠다. 통신 시작. 보고할 일이라도 생겼나?